공부를 할 때 잘 보이게 조명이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책상 위에서 공부할 때 조명이 어둡거나 불균형하게 들어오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눈이 피곤해지기도 합니다. 특히 늦은 시간에 공부하려면 제대로 된 조명이 필수인데 깜빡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잘 보이지 않아 답답하게 느껴지곤 하죠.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터치 LED 책상 램프입니다. 이 램프는 자연스러운 4000K의 빛으로 균일하게 밝기를 제공해주며 조명이 넓은 범위에 퍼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설치 방법도 간편하고 나노 접착제로 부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사용하면 책상 위에서 글도 읽고 작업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으며 별점도 높아 재구매율이 상당합니다. 실제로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이 램프 없이는 못 살겠다고 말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학생들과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 조명이 부족해 스트레스 받았던 분이라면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터치 LED 책상 램프를 사용해보세요. 조명만 바꿔도 공부 환경이 확 변할 수 있습니다.